야, 칠십 넘은 친구한테 절대 말하면 안 되는 거 일곱 가지 궁금하지? 솔직히 말해서 칠십 넘으면 조심해야 할 게 많아. 괜히 말 한마디 잘못했다가 사이 어색해질 수 있거든. 야, 너 요즘 왜 이렇게 늙었냐? 팩폭 금지. 칭찬해줘. 어휴, 너 또 그 얘기야? 잔소리 금지. 친구의 과거는 아름답게 기억하자. 너 요즘 기력이 딸리지? 건강 걱정은 고맙지만 직접적인 언급은 엔오. 좋은 거 챙겨주자. 야, 너 돈 좀 빌려줘. 돈 거래는 피하자. 돈독한 우정을 원한다면. 너는 왜 아직도 그래? 가치관 비난 금지. 각자의 삶을 존중해 줍시다. 야, 너 이제 그만 쉬어. 은퇴 강요 금지. 친구의 열정을 응원해 줍시다. 너 요즘 치매 기운이 좀 있는 것 같아. 치매 관련 언급은 극도로 조심. 걱정된다면 가족에게 조심스럽게 말해야 해. 어때? 칠십 넘은 친구랑 좋은 관계 유지하려면 이 일곱 가지 명심. 또 명심. 우린 소중하니까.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.